대박이 산책? 오늘 대박이 미용하고 잠깐 병원 진료 보려고 지금 맡기러 나왔고요. 집에 와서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대박이 찾으러 가려고요. 대박 가자. 와, 중국집 냄새 미쳤다. 와, 배고파. 오늘 머리 자르러 가는 소감 어때요? 대박씨 소감이 어떻습니까? 대박 소감이 어때요? 왜 이렇게 떠냐? 춥지도 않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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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저희 동네가 진짜 별거 없는데 여기 앞에 CGV 있는 거랑 이 아울렛 있는 거, 이거 하나는 되게 편해요 진짜. 그냥 걸어서 바로 엎어지면 코다할 때 있으니까. 아무튼 대박이를 얼른 맡기고 뭐 쇼핑을 하고 싶었었는데 요즘 돈이 없어서. <laughs> 영화를 볼까 했는데 팝콘도 못 먹고 그냥 집에서 닭가슴살 과자 먹으면서 넷플릭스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캡슐 커피 머신 시킨 게 오거든요. 그거 오면은 바로 제가 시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니트로 커피 한 잔 주세요.
정리 있으세요?
아니요. 기다리다가 이 책 잠깐 봤는데 한번 찾아서 읽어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시간이 없어서 좀 대충 보긴 했는데. 다이어트 하면서 가장 힘든 게 어떤 장소에 갔을 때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못 먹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조금 유연하게 하는 편이라서 칼로리만 맞으면 먹긴 먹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수화물, 그러니까 특히 빵, 과자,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 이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라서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팝콘 이런 것도 못 먹잖아요. 아무튼 저 이거 테이크아웃 했고요. 집에 갈게요. 이건 또 제가 다음에 다뤄보고 싶은 주제이긴 한데, 제가 산 동네는 굉장히 작은 동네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도로가 가장 큰 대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신도시 같은 데를 방문을 하면은 특히 송도 이런 곳들, 그럼 저는 그 앞에 있는 대로에 그냥 기가 죽어요.
이게 진짜 거주 환경이 이렇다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가 죽는데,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제가 사는 동네가 조그맣고 이런 것들을 한 20년 동안 계속 보아왔고, 왜냐면 제가 대학교를 가기 전까지는 전 서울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아요. 환경은 참 중요해. 이것도 이제 건물을 짓고 있는데 다행히 아파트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나중에 아파트를 사야 될 텐데 나는 그걸 살 수 있는 돈을 모을 수 있을 것인가? 어려운 문제죠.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나름 기업에 다니면서 돈을 벌고 있는 처지인데도 내 집을 가질 수 있을까? 네, 어려운 문제예요. 서울에서는 진짜 불가능할 것 같고, 그럼에도 이제 서울을 가려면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죠. 그냥 돈 벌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졸라 잘하네. 네, 이래서 프로토스를 안 좋아해. 나랑도 사이다. 또 뭐 샀더라? 주문한 게 다 왔어요. 하나는 뭐지? 제가 캡슐로 추가로 시킨 캡슐. 좋네요. 하도 제품 같은 거 반품하고 이런 일이 많다 보니까 이게 제품이 원래 하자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증명을 하려면은 이렇게 영상을 남겨놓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유튜버들은 항상 언박싱 할 때 영상을 찍으니까 와, 왔다. 걱정할 필요는 없죠. 오, 귀엽다. 캡슐에 이 바가 있어요. 여기에 조그맣게. 그럼 이것만큼 물을 이렇게 설정해 놓고 이렇게, 그리고 네, 넣었어요. 이제 이것도 4칸 됐죠? 좀 진한데?
Yes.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캡슐 커피 진작에 살걸. 너무 편하고 좋은데요.
토요일 날 웬만한 비행기 다 연착돼가지고 수원비행기도 다. 아, 아깝겠다 진짜. 하루를 거의 다 연착돼.
날씨로 인한 연착.
운동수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
네, 늘어났어요.
다리 운동도.
이거 딱 10 빼면 맞을 것 같아. 어두워서 보일라나 모르겠지만 운동 끝나고 이제 집에 다 왔고요. 지금 택배가 와 있대요. 근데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마이프로틴 시킨 거랑 그 언더아머 시킨 게 있는데 그 두 개 중에 어떤 건지를 모르겠네요. 그래서 그 택배 빨리 찾아서 들어가서 저녁을 먹을 건데, 저녁은 역시나 소고기.
마이프로틴도 아니었고 언더아머도 아니었고 짐박스 대표가 보낸 선물이에요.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잘 먹을게요. 이거 하나 바로 먹어봐야겠다. 오, 맛있다. 맛있다. 완벽합니다. 그리고 소금 찍어 먹는 거 저 좋아해요. 그리고 김치. 좀 보기 그렇지만 네, 먹다 남은 김치. 그리고 밥 150g. 이렇게 먹으면 정말 배부르게, 나랑 데까지 정말 배부르게 만족스럽게 잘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나는 다이어트에 의한 스트레스도 안 받아. 이거 너무 혁신적인데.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My wings are still out there. I need to find them.
80.1kg 나왔습니다. 내일이면은 79kg대로 떨어질 것 같아요. 또 머리를 좀 만지고요. 제가 음식을 안 줄였어요. 제가 2주 동안 계속 81.2kg에서 81.9kg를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음식을 안 줄였어요. 계속 그대로 유지했어요. 왜냐면 제 생각은 이랬거든요. 아, 이거는 다 살이 쫙 빠지다가 잠깐 정체하는 구간이다. 근데 2주였거든요. 2주 동안 정체를 했는데 그때 아, 나는 이거 분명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정체하는 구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칼로리 계산한 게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계속 유지하고 있었더니 어제부터 80, 그저께부터 80.9가 되더니 80.5, 80.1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또 이렇게 어디까지 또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또 떨어지고 다시 또 정체가 되든지 뭔가 되든지 하겠죠. 아무튼 살은 힘을 빼도 지금 살이 그래도 많이 빠진 편이고, 배 힘을 주면 이제는 처음이랑은 비교하기가 힘들 정도로 몸이 그래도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다행이네요. 아무튼 오전 사과.
오전 6시
드디어 79.9kg가 됐어요. 와, 85.6kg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음식을 줄이긴 줄였는데 중간에 정체기도 2주 있었고 이제 5주차거든요. 5주차인데 2주 쫙 빠지다가 2주 정체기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다시 또 1kg 쭉 빠졌습니다. 79.9kg. 근데 여러분들이 봐도 배가 좀 <laughs> 들어갔죠? 신기하네, 너무. 이렇게 빠지네. 근데 인바디 검사도 제가 이제 하면서 하거든요. 회사가 인바디 회사니까. 근데 근육량은 안 빠지고 지방만 지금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백질 충분히 먹어주고 있고, 탄수화물 지방도 사실 부족하지 않게 딱 제가 처음에 정한 그 매크로대로 먹고 있어가지고 일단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잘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요놈의 이것만 잘 빼면은 최종적으로 한 75kg, 6kg까지 빼면은, 만약에 지방만 쫙 걷어내면은 체지방률도 아마 한 12%, 11%까지도 내려가지 않을까요? 제가 여태까지 15%, 14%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내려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전 씻고 오늘 예비군이라서 예비군 군복도 아마 이제 잠길 것 같아요.